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마린킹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육십 퍼센트, 구라 사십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마린킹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윤성훈. 어차피 갈 군대, 동경했던 해병대에 자원을 했고 칠 주간의 고된 훈련을 마친 뒤 진짜 해병이 됐다. 내가 복무한 부대는 모사단이야 독립대대였고 처음 자대에 온 날 식당에서 개를 한 마리 보게 된다. 이름은 짬구. 작년에 행보관이 데려왔다고 한다. 선임들이 먹을 것을 자주 줘서인지 살이 포동포동하게 찐 짬구는 쓰다듬어주면 발라당 배를 보이며 갖은 아양을 떨었다. 만지고 나면 손에 개 냄새가 좀 심하게 나서 손을 씻어야 했지만 복슬복슬해서 볼 때마다 쓰다듬어 주었다. 짬구를 데려온 행보관은 엄하고 유도리가 없는 에프엠 스타일이라 선임들을 자주 잡아댔고 화가 난 선임들은 그 화풀이를 엄한 짬구에게 해대기 시작했다. 행보관이 데려와서 재수가 없다나 뭐라나. 먹을 걸로 유인해 발로 찬다든지 고무줄로 싸서 맞추기. 누군가는 짬구 얼굴에 매직으로 일자 눈썹을 그려놓기까지 했다. 그러자 짬구는 우리들을 슬슬 피해 다녔고 눈에 잘 안 보여 잊고 지내던 어느 날 이천십 년 여름, 내가 갓 상병을 달고 드디어 선임 근무자 첫 딱지를 떼는 날이다. 후임 근무자는 여진 수위병. 이 녀석 또한 신병 적응 기간을 끝낸 뒤 첫 근무다. 그렇기에 오늘은 우리 둘에게 나름대로 의미 있는 날이다. 야, 재밌는 얘기 많이 준비했어? 뭐야? 야, 내 말 씹냐? 어? 야!
저 윤성훈 해병님, 혹시 연병장에서 체력 단련 가능합니까?
어쭈, 이게 맛이 갔나? 뭔 삽소리를.
그러면 저기 운동하고 계시는 분 누굽니까?
뭐? 뭐, 뭔 소리야? 나는 대대 연병장 쪽을 유심히 살펴봤다. 그랬더니 분명히 연병장에서 이리저리 뭔가 움직이는 물체가 보였다. 야간 순찰 중인 간부라고 하기엔 동선이 너무 이상해서 워키토키로 지통실에 보고를 했다. 대대소 연병장에 순찰 중인 인원 있습니까?
그런 인원 없는데?
현재 연병장 쪽에서 무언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상황병은 수상한 물체를 확인하기 위해 소 연병장으로 왔고 잠시 후 워키토키에서
연병장에 고라니 출현! 고라니 출현! 으아!
정말 고라니다. 당황한 상황병은 그나마 도와줄 사람이 있는 쪽으로 뛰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는지 우리 쪽으로 튀어왔다. 나는 워키토키로 지통실에 계속 상황을 보고했다. 하필이면 그날 대대 당직 사령이 전입 온 지 얼마 안 된 학군단 출신 짬찌소위였고 당황했던 사령은 황급히 번개조 버튼을 눌러버린다.
번개조 출동!
사이렌이 울리자 자고 있던 우리 중대 번개조의 눈빛이 번뜩였다. 당시 우리 대대는 사령이 이, 삼 주에 한 번 번개조 버튼을 눌러 가장 먼저 입초까지 온 해병에게 포상 외박을 보내줬던 적이 있었다.
포상 외박이다!
비켜! 내가 먼저야.
번개조는 기뻐 날뛰며 진압봉을 챙겨들었다. 그마저도 시간이 아까웠던 선임 해병들은 빗자루, 쓰레받기 등등을 들고 냅다 위병소까지 튀어왔는데, 이게 뭐야? 눈앞에 고라니가 보이니 처음 겪는 상황에서 모두 얼음! 뒤늦게 달려온 당직 간부가 고라니를 보고 소리쳤다.
야, 씨, 저거 때려잡아!
지금 생각해도 그게 말이 되나 싶은 지시를 내렸다.
일, 이등병 돌격 앞으로!
선임들은 일, 이등병을 몸빵으로 돌격시켰고 후임들은 가지고 있던 진압봉, 빗자루 등을 들고 우렁찬 기합소리를 내며 고라니에게 달려들었다. 정말 고라니를 때려잡기보다는 고라니를 놀라게 해서 위병소 밖으로 내보내려는 것이 목적이었다. 하지만 고라니는 담력이 대단했다. 삼십 명이나 되는 귀신 잡는 해병들의 기합소리에도 전혀 꿈쩍하지 않았다. 그리고 오히려 고라니는 제일 먼저 달려들던 후임에게 발길질을 하고 이리저리 해병에게 달려들기 시작했다. 타격당한 후임은 그 자리에서 맞은 부위를 움켜쥐며 쓰러지고 다른 해병들은 당황해서 산개. 그 모습을 보던 중대 에이스 상병 라인 우람한 근육을 뽐내며 진압봉을 들고 고라니에게 돌격한다. 하지만 고라니의 철산고에 속절없이 나가떨어지는 상병 라인. 초롱초롱한 눈빛에 그냥 약한 초식동물로만 알고 있었던 고라니가 마치 레이드의 보스처럼 우리 해병들을 잡몹 떨구듯 털어내는 그 모습을 보며 야생 앞에 인간이 얼마나 유약한 존재인지 깨닫게 됐다. 고라니는 아무리 우리가 소리 지르고 진압봉을 휘둘러도 당최 나갈 생각을 하지 않았고 우리의 피해는 점점 커져갔다. 그때 삼 호차 레토나를 타고 작전장교 운전병이 상향등과 함께 클락션을 울리며 돌진했고, 비켜! 고라니가 삼 미터는 날아간 것 같다. 우리는 레이드에서 보스를 잡은 것처럼 환호성을 쳤다. 고라니 새끼야, 이게 바로 인간이 가진 하이 테크놀로지다. 다시는 인간을 무시하지... 어? 쓰러졌던 고라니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벌떡 일어나 공중으로 점프를 한 뒤 우리를 향해 포효했다. 순간 어디선가 나타난 검은 그림자가 재빠르게 고라니의 목을 물었다. 짬구였다. 놀란 고라니는 괴성을 지르며 발버둥 쳤고 짬구를 떨쳐내는데 성공한다. 하지만 짬구는 보통 개가 아니다. 해병대 짬밥을 먹은 진짜 해병이었다. 재빨리 일어나 뒷다리 물고 늘어지고 떨쳐내면 다시 옆구리를 물고 늘어졌다. 결국 고라니는 사방 중 유일하게 뚫린 곳 위병소 쪽으로 재빨리 튀었고 짬구는 그런 고라니를 부대 밖으로 내쫓은 뒤 위병소 앞에서 한참을 지저댔다. 마치 여기는 내 구역이니 침범하지 말라는 엄중한 경고를 하는 듯했다. 우리 모두는 당황했다. 쓰다듬어주면 발락 누워 애교를 떨던 그 짬구가 저 엄청난 고라니를 물리치다니. 다음날 우리의 피해는 컸다. 생각보다 부상병이 꽤 많았고 그 중에는 갈비뼈까지 부러진 해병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고라니에게 당한 상처가 아니라 도망치다 넘어져 가지고 있던 진압봉이 가슴 부위를 압박하는 바람에 부러졌다고 한다. 보고받은 대대장님은 진정한 해병인 짬구에게 멋진 집을 선물하셨다. 그리고 고라니 사건에 대해 철저한 함구령을 내리셨다. 그 뒤 짬구가 나타나면 우리 부대원들은 감사의 의미로 여러가지 군것질거리를 던져줬고 돌아가며 씻겨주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 매직으로 짬구 머리에 국화 세 개를 그려놓았고 짬구는 짬대령으로 진급한다. 나는 종종 후임들에게 야, 짬대령이 먹다 흘린 짬밥이 니들보다 많아. 볼 때마다 경례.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가 전역한 뒤 후임들에게 들었는데 군것질 때문에 살이 찐 짬대령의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행보관이 집으로 데려갔다고 한다. 결과론적으론 의병 전역. 안녕하세요. 오인용 데빌 장석조 감독입니다. 여러분들의 군생활 이야기를 저와 구독자들에게 들려주세요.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빵당한, 억울한, 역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다양한 경험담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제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셔도 좋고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마워요. 충성, 필승, 단결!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